한 여성이 해안가에서 무언가를 주워듭니다. 주워든 물체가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지 다시 주변으로 던져버립니다. 멀지 않은 곳에선 일행인 듯한 남성이 봉지에 무언가를 한가득 담고선 자리를 뜹니다. 남해군의 한 해변을 찾은 관광객들이 바다 자갈을 대량으로 반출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입니다. 남해의 명소 몽돌해변에서 벌어진 일입니다.
검정 비닐봉지를 두 개를 가져와서 봉지다가 막 담는 모습이 보였던 거예요. 아니, 이 뭐 몽돌 해수욕장이면 몽돌이 남아 있어야 어, 몽돌 해수욕장이지 이거를 가져가는 게 아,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.
자갈을 몰래 반출하는 사람이 늘면서 해안가는 예전 모습을 잃을까 걱정입니다.
많은 자갈이 유실되어서 옛날 같은 그런 자갈밭이 되지 아니하고 또 일부 공사하는 사람들이 때로는 관광, 관광객들이 자갈, 자갈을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좀 많이 없어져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